대답이 없으신데? 그치? 대답이 없으시네. 지원님 안 계신가? 귓속말 한번 해볼게요. 이분이 이제 제가 극상회피 5 4 3 지원님 3 그 지르 <laughs> 가실 수 있을까요? 지르 가실 수 있을까? 지르? 아, 지금 61번째예요. 네. 40번 남았어요. 오시나요? 아, 조금만 기다리라고? 그러면 오래 걸리나요? 나 지금 몸이 근질근질한데 유리 겨울 파편 먹어야 돼가지고. <laughs> 겨울 파편 먹어야 돼가지고 몸이 매우 근질근질한 상황. 아, 네네, 괜찮아요. 구숙에 두 번? 저 같으면 씁니다 그냥. 가시죠. 머큰님 어디지? 머큰. 어? 클랜이 없나? 어? 개못생긴 캐릭터 찾고 있는데 없네요. 어? 뭐야, 해리님 어디 갔어요? 개못생긴 캐릭터 찾고 있는데. 일단 레카님 초대하고. 와, 쉣. 1, 2, 3, 4, 5, 6, 7. 7등신이네? 7등신이야, 7등신 캐릭이. 그러면은 사이좋게 오로테식 합시다. 오로테식. 재료를 혹시나 안 가져오신 거 아니겠지? 지원님 엎드려 뻗치세요 지금. 어? 알몸 도계자로 이제 자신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도록.
지금 이거 약간 루즈해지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우리 지금 나 한창 삘 받았는데 지금 극상에 뭐야 조각난 겨울유리 뜨고 난리 났는데 지금 어? 이거 아이템 안 뜨면 이제 지원님 탓이라고 해가지고 밴 한 다음에 민사 넣을 테니까 뭐 알아서 하세요 뭐. 어? 난 몰라 이제. 어? 한창 분위기 타고 있는데 지금 어? 득템은 분위기예요. 안뚜 사업픽이요? 저는 샤코 제가머픽 가져갑니다. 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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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럽다. 빨리 와라. 지금 몸살 감기 걸려가지고 어지럽다. 빨리 와라. 아는 소리 그만하겠습니다. 또 지원님이 이제 제가 극상회피 모으는데 거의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고래기님이랑 아 진짜 생긴 거는 드루이드는 그냥 압도적이잖아? 진짜 개 못생겼어요 진짜. 머장님 가시죠. 머장님 넣으시고요. 람님 넣으세요. 머작 람 레카쿠. 레카님 아이템 드시면은 뭐 해리님이랑 가시는 걸로 하죠 차라리. 어? 돈 따셨으면은 가셔야지. 어? <laughs> 구태여 많은 아이템 득템하실 필요 없으니까. 뭐 치득의 돌을 안 가져왔다거나 그러면 알겠지? 오케이 나이스. 다행이네요. 아 괜찮아요. 61번째. 방금 보라색 뜬 것 같은데? 보라색 그거 아닌가? 이제 62번째입니다. 62번째. 62번째입니다. 62번째. 아, 겨울 요리 사업픽스를 원래 목표로 하고 왔건만, 어? 저 구숙 사였어요. 둘 다 사일걸요? 네. 아, 네, 대신에 하나는 고유가 좀 낮아요. 람님 고고.
고유 낮은 거 드릴까요? <laughs> 고유 높은 건 내가 써야 돼서. 고유가 최하급은 아니고 67%였나 그래요. 하나 3이요? 아 그래요? 단검 이어픽스. 단검 장갑? 뭐야 이거? 떴나? 떴나? 가보자 가보자. 참외의 경감 뭐야? <laughs> 아 겨울유리 나왔는데 까비. 취약 피해랑 주자원 회복, 지속 피해랑 지속 피해 다 갈갈합시다. 63번째. 네, 63번째 레카님 차례. 나와라. 이 주인의 부름에 응답하라. 겨울 유리 파편. 고슈진 삼아 하면서 나오거라. 투구 마법봉. <laughs> 뭔 고슈진이요. 고슈진은 어? 고슈진 이러고 있네. 어? 야, 씨. 지금 득템 가뭄입니다. 가뭄. 다 갈자. 무한의 회복 해가지고 지금 해외에서 그 텔레포트 빌드가 조금 연구가 되고 있어가지고 텔포 빌드가 그래서 조금 핫하죠. 텔포 빌드가. 16번째 로테이션을 끝냈습니다. 네. 네, 망울 쓰는 텔포 빌드인데 해외에서 지금 데미지 20억까지 나왔어요. 그거 가지고 무한 텔포 쓰던데 좀 더 연구가 돼봐야 아는 거라 지금 아직까지는. 어? 아, 티리엘 나왔네. 티리엘. 그러니까 해외에서는 연구가 되고 있긴 한데 당장 급하게 아직 미완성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100바퀴 많이 빡셉니다 말랑님. 일단 그래도 먹고 싶은 거 하나 먹긴 했어. 무한 텔포 티리엘 나왔습니다. 티리엘. 이제 65바퀴째입니다. 거의 한 3분의 2 돌았지 이제. 야씨.